안녕하세요 여러분, 레마TV의 박한권 목사입니다. 2022년 10월 22일 당진에서의 박혁 브라더 치유 crusade 적나라한 현장의 소리와 소감에 대해서 동영상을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이 동영상에 대하여 많은 분들이 관심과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참으로 훌륭한 댓글이고 정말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데 있어서 속전과 또 대가 지불하는 것이 당연하고, 애국인 한 명 한 명이라도 그들을 세밀하게 섬기는 것이 굉장히 감동받는 부분이고, 그렇게 전도자는 그런 마인드와 그런 행정으로 인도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냐라고 많은 좋은 댓글들을 올려주셨습니다. 제가 이 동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이 crusade, 박혁 crusade의 중간 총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총평을 올리는 이유는 아직 우리 박혁 전도사가 젊고 갈 길이 멀고 또 주님이 쓰시기에 큰 그릇으로 한국 기독교에 펼쳐놓으셨는데요. 좀 더 아름답고 성숙되고 참으로 그의 그 행보에 도움이 되고 성숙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총평을 올립니다.
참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그 댓글의 내용들이 거즘 내용을 정리해 보면 두 가지 영역으로 갈라지는 것을 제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한 부분은 그렇게 어렵고 힘들고 2만 명이나 되는 그런 집회에 부족함도 있고 미비한 점도 있고 시행착오도 겪었고 세밀하지 못한 그런 부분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집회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계획에서부터 마지막 안수까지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일일이 간섭하시고 축복하시고 은혜 내려주셨고 많은 성령님의 기름 부음과 임재하심과 방언이 터지고 병이 고쳐지고 체험하는 놀라운 영적인 크루세이드였다라고 많은 그 간증들과 동영상들이 저에게 댓글로 남겨졌고 또 간증으로 저에게 남겨주셨습니다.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에 대해서 칭찬하고 감사하고 행복해하지 왜 네가 목사라고 하는 자가 이런 동영상을 올려서 음해를 하고 분열을 획책하고 성경의 말씀에 네가 기뻐하고 감사하고 항상 기도하라고 그랬는데 왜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고 이따위로 동영상을 올리냐라고 너의 불평을 멈추어다오 라고 하시는 그런 영역의 댓글들이 있었고요. 또 한편의 댓글들은 이 집회에 많은 부족했던 부분들 꼬집어 주시고 또 무엇이 본질이고 이 집회를 통해서 어떻게 우리 박혁 전도자와 그 스태프들이 성장해야 되고 나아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저와 함께 동의해 주시고 협조해 주시고 도와주시는 그런 부류의 또 댓글들도 제가 많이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3일 전에 받은 댓글 하나를 읽어드리겠습니다. KH라는 분이 보내주신 건데요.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분이 정말 박혁 전도자를 사랑해서 아끼는 마음으로 아비의 심정으로 충고하는 것이 느껴집니다. 진심 어린 충고와 불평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은혜 받았다고 좋아할 것이 아니라 그 동네 가곡리 사람들, 트럭 운전자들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인식되었을지도 생각해 보는 것이 우리의 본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은혜 받아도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손가락질 받았다면 우리가 은혜 받은 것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 목사님은 그러한 차원에서 더 철저하게 준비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하신 것으로 느껴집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내 중심의 은혜가 아닌 우리가 모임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끼쳤을 영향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박혁 전도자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기도하는 한 사람입니다. 이번 일을 통해 박 전도자가 더 성장해 나가 한국교회의 더 큰 부흥의 일꾼으로 쓰임받길 기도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저의 마음과 동일합니다. 저는 그와 박혁 전도자와 일면식도 없는 목회자입니다. 저도 2015년도에 성령의 불을 받고 성령 사역을 홀로 해왔습니다. 그런 성령 사역자로서의 그 아픔과 그 어려움을 제가 알기 때문에 정말 선배된 마음으로서 저도 그 집회에 은혜 받으러 갔었고, 현장을 가보니 정말 주차 문제로 심각성이 드러났기에 제가 입실하는 것보다는 이 문제가 정문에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에 정문을 먼저 편안하게 해야 되겠다, 오시는 분들에게. 그래서 주차장이 제가 갈 때는 막혀 있었어요.
막아 놓으셨죠. 바리케이트로, 의자 바리케이트로 막아 놓으셨는데 그 50대 되시는 그 여자 성도님들 두 분이 스텝으로 계셨어요. 참으로 귀중하신 분들인데 제가 이제 주차를 하고 나서 안의 실정을 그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지금 안이 굉장히 많이 비어 있는데 왜 막아놨습니까? 하고 제가 건의를 드리고 제가 오다 보니까 이렇게 차들이 양옆으로 막혔는데 그 차들이 들어오지 못한 것 같습니다 하고 건의를 하고 두 분을 설득을 했어요. 그래서 그 바리케이트를 치운 사람이 바로 이 못난 이 박 목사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많은 차들이 유입하게 되었고 그 과정 속에서 좁은 길에 도로에 양옆으로 세워놓은 차들 때문에 타이탄들이 큰 차들이 꺾지 못함으로 인해서 거기서 많은 민원이 발생하고 감정적인 문제가 거기서 굉장히 크게 발생되었고 그 문제가 해결되는데 장차 2시간이라고 하는 시간들이 곁들여져서 아름다운 예배의 하나의 옥의 티가 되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저런 문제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그 성령의 갈급함과 치유받고자 함과 체험받고자 하는 많은 영혼들의 그 심령을 주님께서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마지막 안수까지 성령님의 강한 임재하심으로 완성된 줄로 저도 그렇게 믿습니다. 네, 그렇게 될 수밖에 없고요. 우리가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성령님은 다윗을 쓰셔서 골리앗을 박살내신 것처럼 이번 박혁 전도자의 당진 집회는 한국교회의 걸림돌이 되고 있었고 막고 있었던 그 영적으로 막고 있었던 골리앗을 우리 박혁 전도자를 통해서 박살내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본 것 같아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고 이 집회에 우리 박혁 전도자가 자비량으로 또 후원자들의 아마 그런 루트가 있겠습니다만은 그들의 재정 상황은 제가 잘 모릅니다만은 자비량으로 어찌됐든 간에 이 큰 대집회를 완성했습니다. 제가 이런 총평을 드리는 이유는 이런 댓글 저런 댓글 이런 사정 저런 사정을 다 뚫고서 하나님은 우리 박혁 전도자를 쓰셨고 많은 분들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 받은 그 또 좋지만은 우리 박혁 전도자의 또 다른 시간들, 계획들 위해서 또 지금 이미 투입된 자비량의 그 재정들에 대해서 정말 의자값 하나라도 화장실 하나 빌리는데도 250만 원이니까 4개면은 뭐 한 1,000만 원 돈 되죠. 이런 돈들이 뭐 엄청 들어갔죠. 음향 장비 구입하는 거, 의자값, 그 장소 구입비, 설치비, 또 뭐 청소비, 뭐 인건비, 뭐 수천, 뭐 1억 가까이 들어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저 나름대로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받은 감동으로는 정말 의자값 하나라도 우리가 은혜 받았다고 그러고 뜨거워졌다 그런다면 그 뜨거운 가슴으로 후원금을 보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크리스천의 성령의 사람으로서 해야 될 본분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총평을 올립니다. 그래서 다음 행보에 또 걸음 돈이 될 수도 있고 종잣돈이 될 수도 있고 또 지나간 당진의 빠져나간 재정에 대해서 힘든 재정이 분명할진대 그 재정을 은혜 받은 자들이 십시일반으로 격려하고 모아주는 것도 참으로 아름다운 운동 중에 하나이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의자 보내기 운동, 그 다음에 화장실 사용료 보내는 운동, 겸사겸사 해서 후원 댓글을 많이 동영상과 함께 남겼습니다. 아름답게 마무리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입니다. 어제 박혁 전도사가 이틀 만에 아주 짧은 첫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간증자들을 모집하는 그런 홍보 영상이었습니다. 참으로 이 영상을 에서도 제가 엿보는 것은 우리 박혁 전도자가 참 목표 지향적인 사람이구나, 바울과 같은 그런 성품이구나. 곱상한 모습은 있는데, 여리여리한 모습은 있는데 목표 지향적으로 가는 일변도를 제가 좀 보게 됐어요. 옆면을. 그 이유인즉슨 당진의 그 크루세이드에 대해서 마무리를 짓고 감사하고 하는 그런 인사 대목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오로지 그 간증을 하셔야 되는 이유, 또 간증이 얼마나 마귀들을 치명적이게 하며 우리를 성공시키는가에 대한 그런 이유를 한 2분 정도 넘게 간증자들을 모집한다는 광고였어요. 그럼 그것에 대해서 저는 당진에 오신 또 스태프들 준비해 주신 여러분들에 대해서 멀리서 오신 성도님들 고생하고 함께 은혜 받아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부족한 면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대처했다라고 하는 그런 멘트가 약간 있었으면 좋았지 않겠는가, 그게 성숙된 모습이지 않겠는가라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간증자들을 모집하는 것도 참 귀한 일이긴 합니다. 이 집회의 가장 큰 목적이기도 하고 핵심이기도 하고 하이라이트이기도 하고 모두들을 고생한 협조하신 결과입니다. 결과고 하나님이 은혜 내리시기로 작정하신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장 핵심적으로 본인에게도 생각이 되고 주변에 그와 함께하는 스태프들도 그렇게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저는 이번 동영상을 통해서 중간 총평을 해봅니다. 우리 한국교회의 성도들이 굉장히 많이 성숙되었구나, 성장했구나.
네가 목사라면 그런 소리 하면 안 되지. 이런 동영상을 왜 올리냐? 왜 이런 불평 불만을 하느냐? 네가 밥 먹으러 왔냐? 네가 똥 싸러 왔냐? 이런 그러면서 박혁이는 이렇게 수천만 원 들여서 자비량을 하는데 당신은 할 수 있냐? 뭐 이런 참 제 인생을 알지 못하고 함부로 짓거리는 그런 분들도 많이 있었어요. 저도 18년 넘도록 자비량 선교를 해온 사람으로서 물론 후원자들도 있었고 협력자들도 있었습니다. 혼자서는 못 가는 길입니다. 성도님들이 그 많은 그 정말 순교의 정신, 사랑의 정신, 나눔의 정신으로 무장되어 있고, 저의 동영상에 반대하신 분이나 또 감동하시고 호응하시는 분이나 저는 동일하게 그 은혜를 우리 박혁 전도자의 그 재정을 돕는 그 후원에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 중간 총평을 내립니다. 그가 가는 또 세계 선교의 길, 이 어린 따입과 같은 우리 박전도자의 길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또 그가 가는 곳곳마다 정말 또 물질로도 심을 수 있는 그런 그 멋진 정말 사역자 TV 조슈아가 그렇게 했던 것처럼 그도 그렇게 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 행보에 대해서 우리들이 조그마한 도움이라도 후원이라도 기도라도 함께 했으면 하는 것이 저의 그 영적 선배로서의 그를 도울 수 있는 일말의 여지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이 중간 총평을 올립니다. 여러분들이 참 저의 첫 동영상을 통해서 실망하신 분도 있고 호응해 주시는 분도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두 부류의 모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그래서 이 중간 총평을 통해서 우리 박혁 전도자에게 재정의 후원금을 열심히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마다 좀 보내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이 동영상을 올립니다.
굉장히 한국 교회사에 길이 길이 남을 정말 자비량 대형 집회였습니다. 그리고 헌금을 받지 않고 성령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치유와 축사와 또 방언과 임재하심과 성령의 강력한 그 임재하심을 누릴 수 있었던 그런 획기적인 크루세이드였습니다. 중간 총평을 제가 이렇게 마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의 앞날에 또 신앙생활 가운데 참 귀중한 그 모델이 되고 기준이 되고 시금석이 되는 그런 존재임에는 우리 박혁 전도자의 행보는 제가 동일하다고 확신합니다. 순수하고 깨끗한 그의 심령이 성령님께서 쓰시는 귀한 도구지 않나, 그러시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사랑하고요. 우리의 그 신앙생활 가는 길에 십자가가 없는 신앙생활은 가짜인 것입니다. 아무리 지식적으로 떠들고 니 잘났네 내 잘났네 해봤자 십자가와 십자가의 열매가 없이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도 않고 본인의 구원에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겸손하고 입을 다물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만이 치유 사역자든지 복음 사역자든지 설교 사역자든지 동일하게 우리가 주님 앞에 심판받을 기준이 바로 그 대목에 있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를 빼고는 주님께서 우리를 기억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만이 그가 아버지 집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마태복음 7장에 분명히 예수님은 못을 박으셨습니다. 박혁 전도자가 복음을 위해서 자비량으로 이 크나큰 대형 집회를 완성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그 모델을 보시고 그 길을 가야 합니다. 그 길 가는데 부족함도 있고 연약함도 있고 미숙함도 있습니다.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지탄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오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단순합니다. 명료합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은 지식으로 되지 않습니다. 고생과 수고와 대가 지불이 그곳에 모든 대가 지불이 지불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은혜는 쉽지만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은 어렵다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려운 부분에서 주님 만나주시고 그 어려운 부분에서 주님의 위로 받으시고 사랑 받으시고 은혜 받으시고 기적 받으시고 축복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중간 총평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레마TV의 박한곤 목사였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